그런 한국교회가 맥추 감사주일로 여러분 지키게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이 절기를 주신 것에 대하여 여러분 감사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절기인데 왜 우리가 지켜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절기를 지키는 형식이나 방법은 시대마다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교훈이나 의미는 변하지 아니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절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여러분 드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난 6개월 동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또 건강의 복과 물질의 복과 평강의 복을 주신 거 여러분 감사해야죠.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께 주신 게 참 많습니다. 믿음도 주시고 성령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영생도 주시고 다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교회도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건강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받은 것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생각만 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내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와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21절 말씀을 읽어보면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뭐해라? 쉴지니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쉬어라고 합니다. 좀 쉬어라, 쉬어라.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 하루는 쉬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쉼을 주셨다는 그 사실에 참 감사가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일을 계속해야지 왜 쉽니까? 라고 여러분 질문한 사람이 있는데 쉬어야 됩니다. 내가 여러분 쉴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복입니다. 여러분, 학생이 학교에 갔습니다. 군인이 군대에 갔습니다. 환자가 병원에 갔습니다. 쉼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하러 갔는데, 직장에 갔는데 쉬는 시간도 없이 하루 종일 그냥 24시간 일만 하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쉼을 주셨다. 이것만 생각해도 감사. 쉬고는 싶은데 걱정이 돼가지고 쉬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쉬고는 싶은데 손해볼까 싶어가지고 쉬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쉬고는 싶은데 누가 내 대신 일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쉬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여러분 쉬어야 돼요. 쉬어야 돼요. 땅도 쉬어야 돼요. 나무도 쉬어야 돼요. 사람도 쉬어야 돼요. 휴식이 필요합니다. 땅에 여러분 계속 인삼이나 땅콩이나 이런 걸 여러분 작물을 심어놓으면 땅이 힘이 없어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땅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나무나 사과나무, 배나무를 보면은 한 해는 많이 열리는데 그 다음 해는 여러분 적게 열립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나무에 영양분이 부족해서 꽃눈이 분화를 해야 되는데 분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여러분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사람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몸이 너무나 피곤하면 일을 해도 능력이 오르지 않고 좋은 생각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여러분 휴가를 갑니다. 마음도 쉬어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 걱정으로 가득 차 있으면 아무 일도 하지 못합니다. 내 마음속에 불안이 있고 두려움이 가득 차 있으면 무슨 일을 할 수가 여러분 있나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이런저런 형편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좀 쉬어라, 쉬어라. 이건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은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반드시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왜 잘 안 됩니까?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쉬고나 싶은데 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믿음으로만 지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지킬 수 있다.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지킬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쉬라고 했는데 7일째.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이 6일 동안 일을 하고 7일째 되는 날 여러분 쉬어라고 말씀하시면은 내가 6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7일째 되는 날 내가 쉴 때에 그날은 하나님이 내 대신 일을 해주시는가 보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져야 돼요. 내가 6일 동안 일을 하고 7일째 되는 날 쉬는 날 하나님이 7일째 되는 날 나 대신 일을 대신해 주신다. 이게 믿어져야 돼요. 어떤 농부는 하루 종일 일만 합니다. 1년 360일 일만 해요. 마음 하루도 마음 편하게 쉬는 날이 없습니다. 얼마나 피곤한지 저녁에 코피가 터지고 허리는 아파가지고 아야아야하고 결국 쓰러졌습니다. 반대로 옆집에 살고 있는 농부는 주일마다 쉽니다. 주일만 되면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봉사를 하고 쉽니다. 가을에 수확을 했는데 1년 360일 일한 사람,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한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씩 쉰 사람보다 수확물이 더 적어요. 속으로 생각합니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자기 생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1년 360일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많이 했으면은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양이 많아야 되는데, 소출이 더 많아야 되는데 어떻게 적지? 이상하네. 이해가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햇빛, 똑같은 바람, 똑같은 온도, 습도를 사용했는데 왜 차이가 나느냐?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 하나님이 쉬어라고 하면 그냥 쉬면 됩니다. 왜 쉬면 되느냐? 7일째 되는 날 우리가 쉴 때에 하나님이 나 대신에 다 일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믿어져야 됩니다. 이게 믿어져야 하나님 명령대로 우리는 쉴 수가 있고, 이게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그냥 평생 일만 하다가 인생 종치는 거예요. 쉼을 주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지. 중요한 것은 이게 믿어져야 여러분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 쉬는 날 하나님이 내 대신에 일을 해주신다. 이게 믿어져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21절 말씀을 읽어보는 밭을 갈 때나 거둘 때도 뭐해라? 쉴지며 라고 기록이 되잖아요. 여러분, 농부가 봄에 밭을 가고 씨를 뿌릴 때 얼마나 바쁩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정해진 날짜에 씨를 뿌리고 밭을 갈아야 됩니다. 가을에 여러분 곡식을 거둘 때 얼마나 바쁩니까? 천없는 일이 있어도 여러분 그날 추수를 해야 됩니다. 밭을 갈고 추수할 때는 동네 사람이 죽어도 갈 수가 없고 동네 잔치가 있어도 여러분 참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밭을 갈아야 되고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날도 쉬어라. 가장 바쁜 날인데, 1년 중에 가장 바쁜 날인데 하나님이 이날도 쉬어라고 하는 거예요. 쉬어라, 쉬어라. 참 이상하잖아요. 우리 사람은 바쁘면 바쁠수록 여러분 일을 해야 됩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바쁘면 바쁠수록 쉬어라, 쉬어라. 여러분, 이 말씀은 내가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이 1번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1번이 되어야 된다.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하나님이 1번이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내 인생의 절체절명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이 1번이 되어야 된다. 인생의 가장 화려한 시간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이 1번이 되어야 된다. 세상 사람들은 바쁘기 때문에 일을 하고 피곤하기 때문에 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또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쉬어요. 그러나 하나님 가장 바쁠 때 쉬어라. 밭을 갈고 씨를 뿌릴 때, 수확할 때도 그때도 쉬어라.
여러분, 하나님이 쉬어라고 명령하니까 우리는 믿음 가지고 쉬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죠. 이 믿음이 없는 사람은 쉴 수가 없습니다. 걱정이 돼서 쉴 수가 없고 손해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일은 다 때가 있습니다. 농부가 밭을 갈 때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농부가 가을에 추악을 할 때, 추수할 때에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7일째 쉬어라, 쉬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1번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1번이 되어야 된다. 7일째 되는 날 우리가 안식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 일을 하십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안식을 누릴 수가 있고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내가 가장 힘들 때에 하나님의 시간 앞에 내가 멈출 수 있는가? 내가 가장 피곤할 때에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시간 앞에 내가 멈추어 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가? 내가 가장 바쁠 때에, 내가 가장 잘 나갈 때에 하나님의 시간 앞에 내가 멈춰 설 수 있는가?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시오. 1924년 파리 올림픽에 여러 번 출전한 에릭 리들 선수가 있는데 100m 선수입니다. 가장 강력한 금메달 우승 후보입니다. 그런데 주일날 예선 경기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에릭 리들이 하나님의 날인데 난 못하겠습니다 하고 포기를 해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영국에서 이게 알려지니까 영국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왜 저런 선수를 보내느냐? 난리가 여러분 났습니다. 엄청난 비난을 받았지만 에릭 리들은 그냥 포기했습니다. 100m 달리기에 가장 강력한 후보인데 포기해버리고 400m 나가서 금메달 땄는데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건 기적이에요. 100m 선수는 400m 달릴 수가 없습니다. 400m 경기에 나가서 출발선에 섰을 때에 미국 선수가 쪽지를 하나 건네준데 읽어보니까 사무엘상 2장 30절 말씀이죠. 당신이 하나님을 존중하면 하나님도 당신을 존중할 것이다. 그 말씀을 읽고 영적인 힘이 솟아오르는데 나중에 금메달 따고 난 이후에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달렸습니까? 비결이 무엇입니까? 200m는 내가 죽기 살기로 달렸는데 나머지 200m는 나는 어떻게 달렸는지 모르겠다. 하나님이 대신 달렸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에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기적을 만들어 가신 분이 누구야? 하나님이죠. 믿습니까? 여러분, 내 힘으로 살고 내 힘으로 돈을 벌고 내 힘으로 가정을 세울 수가 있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을 읽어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피곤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곤비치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셔야 됩니다. 신명기 8장 18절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내게 재물 얻는 능력을 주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 나에게 재물 얻는 능력을 주셔야 됩니다. 내 힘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여러분 아닙니다. 시편 127편 1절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다 헛되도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재물 얻는 능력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세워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7일째 되는 날 모든 것을 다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드리면은 그날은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2장을 보면은 하나님도 일곱째 날 여러분 일을 멈추고 안식을 했습니다. 하나님 피곤해가지고 쉰 게 아니잖아요. 창조의 완성에 대한 기쁨과 쉼의 원리에 대하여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을 읽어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기록이 됐는데 여기 나오는 쉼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평안을 의미하는 거예요. 평안. 내 마음의 기쁨, 내 영혼의 안식, 평안, 회복을. 내 영혼의 참된 안식이 필요한 사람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주님 쉬어라 하는 그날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안식은 그냥 모든 것을 다 멈추고 놓고 휴식을 취하는 육신의 안식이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재정비를 하는 시간이죠. 몸도 마음도 내 영혼도 힘을 얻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안식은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면 몸도 마음도 내 영혼도 힘을 얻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물된 동산 기름진 골짜기로 만들어 가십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아 쉼을 주시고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 주일 성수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절기를 주셨습니다. 따라합니다. 절기를 주셨다. 22절 말씀을 읽어보면 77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새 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라고 여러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77절은 유월절이 지난 이후에 7주가 지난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날에는 여러분 여름에 밀을 추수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딱 드리는 거죠. 77절 되면.
초실절은 봄에 보리 농사를 지어가지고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고 보리 농사를 지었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또 추수를 하게 됐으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광야에서는 상상을 못합니다. 너무너무 기뻐서 첫 이삭 한 단을 여러분 제사장이 하나님 성전 앞에 가져가지고 그건 막 흔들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어서 왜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까요? 왜? 우리 사람의 수고로 얻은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열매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첫 열매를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가져가지고 하나님께 여러분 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믿음으로 표현을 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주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신앙이 여러분 되어야 됩니다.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성령으로. 왜 맥추절인데 오늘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냐? 구약의 칠칠절이 신약의 오순절이. 사도행전 2장을 보면 120명이 모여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 그들 모여있는 집에 여러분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강림한 거예요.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맥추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를 받고 기도에 열심히 했습니다. 서로 교제하고 나누는 삶을 살았습니다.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를 했습니다. 이런 소문이 나니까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다 칭찬을 했습니다. 칭찬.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해갔습니다. 이렇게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 교회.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했기 때문에 교회가 탄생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부흥도 여러분 성령 충만해 있습니다. 교회 부흥이 어디에 있느냐? 성령 충만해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교회는 저절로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정직하게 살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사니까 전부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야, 저 사람 다르네, 달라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 사람 따라가지고 다 교회로 오는 거예요. 교회.
성령 충만하면 날마다 모이기로 힘쓰고 교제하고 예배드리고 찬송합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이 일을 하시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기적이 일어납니다. 세상은 지금 교회를 보고 있습니다. 세상. 저 교회에 진리가 있느냐? 저 교회에 하나님이 계시느냐? 저 교회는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영적 권세가 있는 교회냐? 지금 저 교회는 부흥하고 있느냐? 세상은 지금 교회를 보고 있습니다. 교회를 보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가 아닌가 확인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구약의 맥추절은 신약의 오순절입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구약의 초실절은 부활의 소망과 여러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가 되시기 때문에 구약의 초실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활의 산 소망과 부활의 능력을 주신 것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우리 믿음은 다 헛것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구약의 초실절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님의 그림자예요. 그림자. 수장절은 가을의 모든 추수를 끝내고 지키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리는 절기. 이 수장절도 세상 끝날 때에 알곡 성도를 거둬들이는 영적 추수를 의미합니다. 요약을 하면은 초실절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칠칠절은 즉 오순절인데 성령이 임함으로 교회가 탄생을 했고, 수장절은 하나님의 나라 완성 곧 천국의 영광을 의미하는. 그래 얼마나 중요한 절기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지켜야 되는 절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죄사함 받고 성령 받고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절기를 여러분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이 절기를 감사함으로 지키면 하나님 복을 주시는데 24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적을 하나님이 쫓아내 주십니다. 여러분 적이 있습니까? 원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 물리쳐 주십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지경을 넓혀주시는데 여러분들의 삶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번성케 하십니다. 하나님 하늘에 문을 여시고 축복의 장마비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땅을 그 주위에 있는 나라에서 탐을 내지 못하도록 하나님 어디 갔냐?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절기만 잘 지키면은 땅도 생업도 안전도 건강도 하나님이 다 지켜주신다. 만사가 형통입니다. 한마디로.
시편 100편 말씀을 읽어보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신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세월이 흘러서 하나님이 명하신 이 절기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유월절도 지키지 않았고 초실절도 맥추절도 지키지 않고 초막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생각하고 자기들 방식대로 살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지고 끊어지고 나라는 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고 바벨론 포로로 다 끌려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창세기 22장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 100살 때 얻은 이삭을 모리아산에 데리고 올라가서 번제물로 바치라 하잖아요. 아브라함 여러분 그냥 데리고 올라가 번제물로 바칩니다. 칼을 빼서 잡으려고 할 때, 죽이려고 했을 때 하늘의 음성이 들려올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만둬라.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복을 주시는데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하겠다라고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아멘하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누가복음 5장을 보면 베드로는 밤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 잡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깊은 데 가서 다시 그물을 내려라 했을 때에 그대로 베드로 믿음으로 순종을 했습니다. 그 결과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우리의 경험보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 여러분 기적이 일어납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통하여 기적을 만들어 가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뜻에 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내 눈앞에 있는 작은 이익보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더 큰 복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만남을 통하여 복을 주십니다. 만남을 통해서. 23절 말씀을 읽어보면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라고 기록했는데, 우리의 삶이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보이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 일주일 동안 얼마나 바빴나요? 여러분, 지금 얼마나 피곤합니까? 얼마나 힘들고 곤고합니까? 오늘 왜 이 아침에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까? 하나님 앞에 나를 보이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하지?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고아는 갈 데가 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소중하지. 여러분, 아무나 대통령 만날 수 있습니까? 아무나 시장 만날 수 있나요? 미리 약속을 정해놓고 정해진 시간이 또 가야 되고 장소에 가야 되고 가서 30분, 1시간 이래 오래 못 있습니다. 잠시 잠깐 대화하고 헤어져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니까 1년에 3번, 그것도 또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와 만나가지고 대화하고 기쁨을 누리자고 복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상처가 치유됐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병 고침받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열왕기상 19장을 읽어보면 엘리야는 완전히 탈진하고 번아웃 됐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하나님의 만남을 통하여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내 인생의 방향이 여러분 정리가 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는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잠자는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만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통하여 상처가 치유됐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힘을 얻고 예배를 통해서 지혜를 얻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알게 됐고 예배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보물 창고와 같습니다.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면 예배 그 자체가 뭐냐? 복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켜라. 1년에 3번씩 하나님 나를 꼭 만나러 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남을 통하여, 다시 말해서 예배를 통하여 복을 주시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왔습니까? 물론 하나님께 영광, 감사, 찬송, 존귀를 하나님 앞에 올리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지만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하여 우리 이 자리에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 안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절기를 주셨습니다. 절기를 통해서 잔치를 좀 하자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잔치를 좀 하자. 그리고 1년에 3번씩 하나님의 얼굴 좀 보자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모든 것이 다 예수님과 연결이 되어 있고 사랑과 연결이 되어 있고 믿음과 연결이 되어 있고 예배와 연결이 되어 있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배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예배에 승리하십시오. 아무리 피곤해도 예배에 승리하십시오. 어떤 유혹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 일에 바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예배에 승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 중에 1번이 되면 복을 받고, 복을 받으면 저절로 감사와 찬송과 예배를 저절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두 가지, 여러분 안식일, 절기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고 범사에 감사와 찬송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